만나서 반갑습니다. 참 좋은 선택을 하셨습니다. <laughs> 정말로 좋은 선택하신 것이 어떻게 참 행운이라고 봐야 됩니다. 왜 그러냐면은 내가 이 양봉을 배워보니까 엄청 어렵고 엄청 어렵다 어려워서 그냥 첫째 스승이 없어요. 스승이 양봉은 보통 사람들이 자기 아버지로부터, 자기 할아버지가 아버지로부터 얘기해 온 거, 그게 전부의 과정이에요. 그 내같이 다 이렇게 넘어로 가요. 그저 하고 싶기는 하고 싶은데 어디로 들어가가지고 어디로 해야 배워지는지를 몰라요. 그래 이웃에 누가 하는 거 보고 이렇게 보고 그렇게 그래가지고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특히 참말로 오늘 이 과정에 있어서 여러분을 만난 참말로 행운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내가 배워본 결과가 그리고 또 이 앞으로 양봉산업이 큰 발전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어르신들은 다 정년 퇴직하신 분도 있고 젊은 분도 있지만은 젊은 분은 큰 기대를 가지고 사업을 해도 되고 또 어른분들은 취미로 해도 되고 또 취미를 넘어서 소득도 짤짤합니다. 솔직하게 얘기해서 내가 그리고 또 직장을 그만두고 내가 퇴직을 하고 나왔으면 양봉을 하게 된 계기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나는 영원히 그 퇴직도 없는 그런 직장을 가진 기능인입니다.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16년 전에 어느 날 위암 3기 말 환자였었어요. 그래서 그 수술을 받고 항암 치료를 받고 그렇게 좀 도중이 아니다. 그래서 다 직장 치우고 그래 지금 다음에 우리 현장에 가보시면 알겠지만 그 농장으로 가서 그 처음에는 움막집 짓고 농사일 하다가 그래 어느 날 이동 양봉업자들이 그 우리 농장 옆으로 막 왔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벌 하는 거 재미있고 그래 그 수입을 해야 되나. 저 사과하는 사람, 저 사람들이 참 무섭다 이게 자기 벌하는 사람이 자꾸 막 저가하고 자꾸 막 약치고 이런 거더라고요. 나는 또 꿀을 그만이 뜨는 줄 몰랐어요. 그래 꿀을 뜨는 거 보니 한꺼번에 16드람을 뜹디다. 그 거짓말뿐 사실이에요. 내가 그 현장을 보고 그럼 물론 군수도 많죠. 한 200군 이래 가지고 한 개 뜨는데 한 번 트는데 16드람을 떠요. 드람이에요. 그냥 말이 아니고. 역시 이거는 사업이 되는 사업이구나. 그래서 생각했어요. 벌을 배우려니까 뭐 배울 길이 없는 게 배울 마음은 있지만 그 사람은 벌을 뜨고 그 사람은 내려갔고 그래 안 되겠다 싶어서 그 전화를 이제 연락했어요. 오늘은 뭐 하면 됩니까? 이래. 그 벌통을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해라. 그걸 1년을 내가 전화를 주고받고 일주일에 한 번씩 그런 한 달에 50만 원을 줬습니다. 그 당시에 50만 원 큽니다. 아니, 도움은 됐지만은 그 기초는 됐지만 옳은 지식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사람 공장에 가가지고 참 도와도 주고 벌 한 대 쏘이가면 도와주고 꿀 뜰 때는 꿀통도 날라주고 그럼 벌 배운 사람들이 다 그런 과정 다 겪습니다. 꿀통을 날라주고 뭐 수모도 당합니다. 벌통 그래도 안 되는데 벌은 쏘이지 뭐 서고 성질 나가 있는데 잘못하면 그 머리 큽니다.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그런 과정 하나도 안 가지고 나는 지금 어떻게 하나 하면 이론도 앞으로 하겠지만은 현장에 탁 보면서 이것은 왜 내가 우리가 벌을 이래 만져야 되나, 요럴 때는 왜 요래 해야 되나, 그걸 내가 설명을 다 하면서 아마 6개월 후에는 여러분들이 기초 지식을 떠나서 전문 양봉인에 입력할 수 있는 혼자서 충분히 내년 봄에 벌을 사서 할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하고 하려고 합니다. 그래 때문에 열심히 배우셔가지고 앞으로 전망도 밝아요. 그러니까 그래 하시고 또 이 강좌를 너를 위해 정말로 이렇게 만들어 주신 이 상지 전문 가톨릭 대학에 감사를 느껴야 됩니다. 실제로 이런 과정이 그저 안동대학에서도 있었지만은 이렇게 초보자를 해가지고 안동대학에도 난 또 6개월 과정과 1년 과정이 있는데 그 다 거기서 수료를 다 했습니다. 그런데 거기는 하면 어느 정도의 수준이 높은 사람들만 모여가지고 하는 데고 정말로 여기도 뭐 기초 지식도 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전혀 처음 입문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. 그렇죠? 그런데 실제로 그리고 안동대학에 가면은 나무 봉장에 벌통 한 번밖에 못 열어봅니다. 어디 천정에 한 번도 다 여는 게 아니고 구경하고 옵니다. 그래서 나는 그걸 위주로 하는 게 아니고 내 실질적으로 오늘 또 가서 일해야 됩니다. 그때 요건 내가 오늘 할 일은 요건데 뭐 때문에 이래 한다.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언제 가면 또 뭐 때문에 이래 한다 하고 상세히 설명해서 여러분과 같이 벌꿀과 왕유는 로얄 젤리를 왕유라 합니다. 그리고 화분 및 쑥벌 번데기가 자연계에서 얻을 수 있는 최고 영양식품이며 봉침이나 각종 종교도 지금 현대의학에서 많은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고도의 질병도 안 되는 것을 프로폴리스나 그 공동으로. 보통 내가 나도 뭐 장사를 하다 보면 전방을 하나 그래도 뭐 3천만, 5천만 원에서 월세 얼마, 그리고 물건 들어가야 되고 보통 1억 버리는 거는 장난입니다. 이건 그저 최고 해봤자 1,000만 원 이마입니다. 그럼 제가 다 버려도 1,000만 원입니다. 그렇죠? 그래서 1,000만 원 가지고도 내 직장을 얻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1,000만 원 하면 잘된 공장 하나 얻어요. 잘된 아주 양봉이론에서 1,000만 원 큽니다. 그게 정말로 번듯한 그 공장을 얻게 됩니다. 첫째 트럭까지, 트럭 하나 500만 원 좀 주고 삽니다. 이 트럭은 필수 조건입니다. 그 다음에 벌통 하나 뭐 2, 30만 원 주고 나면 첫째 20통 해놓으면요. 꿀 1년에 한 드람 뜹니다. 한 드람. 처음 들지요? 처음 들을 겁니다. 나는 꿀을 처음에 20통 가지고 두 마리 뜨고 기분이 좋더라고요. 아, 야, 그전에 우리 어른들이 말씀한 그저 꿀 한 대, 두 대 이걸 생각했는데 <laughs> 두 마리 떠나면 이런 게 있는가. 나는 16드람 뜰 때 때문에 생각했는데 내 자신이 두 드람 뜨니까, 두 마리 뜨니까 너무 행복했고, 그 이웃에도 넣어가지고 내 사촌도 넣어가지고 그래 좋더라고요. 그래 첫째 1,000만 원 하면요 반듯한 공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게 직장이 될 수 있고 회전이 빠릅니다. 원래 뜨고 오늘 얼마, 원래 봄에 했으면 올 가을에 올 여름에 꿀 뜹니다. 꿀 좀 파면 바로 회전이 됩니다. 그리고 꿀은 뜨면 어떻게 하느냐. 못 파면 양봉조합에 가면 100% 조합원만 되면 100% 다 받아들 겁니다. 이런 좋은 점도 있지만 또 2년에 조금 싸요. 그렇지만 100% 다 받아요.
창문이나 들어서
이 안동에도 그 풍산 그 하우스 단지 있잖아요. 벌이 거기 들어갑니다. 벌 들어가잖아요. 그거 알죠? 그 들어가면은 그냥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. 정부 지원 사업으로 해가지고 들어가고 우리는 팔아먹고 팔아먹는 사람도 있고 또 갖다 주고 대용으로 만들어주고 또 가져오는 사람도 있습니다. 물론 그러니까 그게 막 마음이 쏘이할 때는 눈물 막 아파요.
때로는요.
뭐 내 역시 아픕니다. 뭐 딴 사람들도 하면 아파요. 그렇지만은 이 별의 참고 성기를 알고 하면 마음이 안 쏘입니다. 그리고 때로는 그래도 그래 내 아픈 것보다 벌 하나 죽는 걸 더 아깝게 생각할 때가 5천만 원 하면 드리는데 이런 직장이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? 이거를 내가 강조하고 싶으면 이 상지 가톨릭 전문대학에서요. 강 교수님한테 큰 박수 쳐야 됩니다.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 자리를 만든 이 강 교수님이고 그 팀장 있잖아요. 아까 엄 팀장 그분들은 연구하에서 만들어진 거예요. 그래서 나도 안 올라가다가 이런 자리에 있으면 내가 내 아는 데까지 내가 뭐 더 많이 알지는 않습니다. 내보다 더 많은 사람들은 이론적으로 많이 아는 사람이 있고 곤충학을 공부한 사람도 있고, 그리고 여러분들과 나는 물론 나이 차이도 별로 없지만은 원래 나 73살입니다. <laughs> 그런데 첫째, 기아들은 내가 알기로는 물론 뭐 지식이 있어도 좋습니다. 언제나 내한테 나는 가르치는 사람이 되는 거고 집에서는 배우는 사람이 됩니다. 그러면 언제나 스승과 제자의 사이가 됩니다. 그죠? 맞죠?
예.
그러면 언제라도 어려움이 있으면 나한테 물을 수 있으면 난 답을 해줄 의무가 있는 사람이에요. 맞죠? 예.
예.
그럼 나도 지금도 나는 또 이런 자랑 한번 할까요? 주역 공부를 20년 아산 선생님 밑에서 배운 사람입니다. 지금도 배우고 있어요. 매주 수요일 날 갑니다. 그리고 또 자랑 하나 할까요? 글을 한 30년 썼습니다. 40년째 쓰고 있어요. 붓글씨를. 내 출생 작가입니다. 내 이름. 그런데 <laughs> 내가 묻는 데가 있습니다. 하문이 쓰다가 맥힌 데가 있습니다. 하문은 분야가 많습니다. 맥힐 때 선생님, 이건 뭡니까? 하고 하면 또 같이 연구하고 이래줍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있다 하는 것을 앞으로 자부하시고 벌하다가 모르면은 공장에 와도 난 가르쳐줄 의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같이 연구하고 오래오래 지내자는 얘기지요. 예? 그러니까 나도 그런 선생님이 있으니까 정말로 정말로 참말로 여러분들 복된 사람이에요. 축복받은 분들입니다. 내가 배울 때 생각하면 한 달에 50만 원 주고 전화 한 달에 일주일에 한 번 해주는 그 사람을 내가 50만 원 줬습니다. 1년 동안. 그래서 참 오늘도 있었는데 그 나도 보람을 느끼는 것은 왜 그런가 하면요. 참 내 꿀을 사 먹고 참 감사하다는 사람들이 문자고 이래 자꾸 전화 올 때는요 행복하고 그래. 또 이 자리에 선 것만 해도 영광입니다. 여러분들이 다도와 내보다 학식도 높고 나는 중학교 최고의 학벌입니다. 솔직하게 얘기해서. 그래서 단 부지런한 거 하나 이외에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그래 아시고 약간 쉬어갑시다. 예.
예, 감사합니다.
그리고 예, 내가 한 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그 누가 유청인 씨는 누구십니까?
예.
아, 예, 만나서 반갑습니다. 그런데 앞으로 계획이 어떻습니까? 나는 내 계획을 얘기했고,
예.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접으면서 이제 바꿔볼까.
아, 그런데 하고 있는 일 좋으면 그걸 계속 하셔야죠.
자동차 팔고 있거든요.
아, 그래.
예.
이거는요, 내가 아까 얘기 하자면 이게 일이 간단하기 때문에 나중에 내가 그 정년퇴직하고 조기주로 댕길 때는 전업을 해도 되지만은, 예?
예. 예.
아파트 수리할 정도 되면은 전업을 해야 되지만 같이 뭐 경찰 서재에 있는 사람들도 하고 주로 학교 선생님들도 많이 하고 철도 공무원도 많이 합니다. 현직에 있으면서 버스 기사도 합니다. 그래서 종업을 같이 병행할 수 충분히 있어요.
예, 예,
네? 그 반면 좀 바쁘지. 그거는 그렇고, 예, 그 특별 꼭 하실 겁니까?
예, 예.
예, 감사합니다. 그리고 황승규 씨는 누구예요?
네, 네, 됩니다.
아, 예, 반갑습니다. 예.
예. 아, 저는 선생님 같이 몸이 좀 아픕니다. 예, 그래가지고, 아, 저는 그 춘천 했는데, 예.
지금 어디 계세요? 보자. 통영 하시면서도 겸해도 됩니다. 겸해도
마트는 이제 그만둘 거예요.
예, 그럼 뭐, 예, 그래, 예, 됐습니다.
그만둘 입장이고.
꼭 하시겠죠?
예, 예.
예, 접니다.
아, 예, 아, 반갑습니다.
예, 저는 하고 있어요.
그 아무 벌하고, 벌 몇 통가 있어요?
예, 15통이요.
몇 군가? 아, 그래, 재밌네요.
예, 예, 재미로 하죠, 뭐.
지금 어디?
노화도. 예,
아, 예. 지금 몇 년째 됐어요?
3년 됐습니다.
아, 그래, 한창 참말로 궁금함이 많고, 예?
예, 맞아요.
배울 게 많을 시기입니다.
예, 맞아요.
3년 돼가지고 게임이 안 됩니다.
예.
그 선생님이 있습니까? 없습니까? 똑바로 얘기 한번 해주세요.
선생님 없어요.
그렇죠.
없으니까 왔는 거 아닙니까?
그게 우리가 문제점이에요.
예.
첫째 남한테 안 가르쳐줍니다.
물으면은 딱 그것만 얘기하죠.
딱 그것만 해도 어디까지인지 몰라요.
아, 그러니까 막히죠.
막히죠.
예.
절대 스승이 없습니다. 근데 오늘부터는 건생은 스승이 있습니다.
맞습니다.
<laughs> 아, 정말이에요.
예, 맞아요.
나는 그 건생을 옛날부터 알았지만 지금부터는 양봉은 스승으로 생각하시고 나는 제자로 생각합니다.
아, 당연하죠.
그리고 언제라도 그 반면에 내가 할 일이 있어요.
예.
기하가 언제라도 전화로 물으면 어떻게 하라. 안 그러면 봉장에 오십시오. 에? 오면 일도 해줘야 됩니다. 에?
그게 실수도 아닙니다.
예, 그러니까 그 스승이 있다는 건 행복하다는 거 내가 아까 얘기했지요.
예, 예, 예.
그 3년 정도 되면 궁금한 게 많고 앞으로 해보래 벌이 느닷없이 죽어나가고 벌도 데모합니다. 데모해.
아, 근데 벌이 어려워요.
이야, 어렵죠?
아, 쉬운 게 아니에요.
그 내가 이 자연계에 이게 뭐 많이 아는 건 아닙니다. 그러나 조금 일부분을 안고 하는 식으로 알고 있고 그런데 참말로 농축시키자 합니다. 벌을 농축시키면 얼마나 좋은다 합니까? 꿀 떠가지고 바로 갖주면 깨끗하게 말라가지고 보기 좋게 나옵니다.
예,
그리고 통에 딱 담아주면요, 받는 사람들이 절대 이유가 없습니다.
예,
좋다 줍니다.
예,
그리고 반면에 소리는 게 있죠.
예.
소리질 않아요. 근데 내가 하는 꿀은 칼질 다 해가지고 막 뻑뻑한 걸 막 돌립니다. 돌려가지고 하자 있겠네. 우리 식구들이 그날 막 땀 빼는 날입니다. 갖다만 주면 이 사람들이 쫙 다 해주는데 그 우리 식구들은 오는 사람 아닙니다. 모텔 하고 있으니까 너무 바쁜 사람이에요. 그런데 그리고 유혹합니다. 우리 또 그 후배나 우리 아는 사람, 이 사람은 자네는 왜 굳이 이래 하러. 그러면 또 손님들은 사 먹으면 꿀이 왜 이렇습니까? 뻑뻑하고 뭐 소리고 뭐 이래 얘기합니다.
그런데 오래 그래 하니까 사람이 알아둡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 해보면 뭔 말인지 알아요. 그런데 참 유혹을 합니다. 그래 하면 하고 남도만 물건 좋다 하고 그런데 언젠가는 안 됩니다. 그게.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앞으로 내 하는 대로 내가 여러분들을 참 같이 하기 위해서 내가 이 자리에 섰어요. 네? 그렇기 때문에 그래 하시고 많은 유혹을 하다 뿌리치고 내대로 내 하는 대로 그래 합시다. 그리고 두 분이 하면은 그 손바꿈도 같이 하면 안 됩니다. 그 봉장에요. 가보면은 누가 일 덜 하고 덜하고 또 부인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 됩니다. <laughs> 왜 없어요?
부인 혼자 사면 호래비.
별소리도 안 돼. <laughs> 가족이라 하면 그래요. 내 마음과 또 이 두 형제가는 참말로 동기연지라고 한 몸에서 태어나서, 예? 그렇지만은 부인은 하면 또 달라요. 예? 그러니까 따로 해가지고 그래도 비교도 해보고 그래 누가 잘 크나 그리고 또 놓는 장소에 따라서 벌이 크는 게 틀립니다. 제 너무 산너무 있으면 또 벌이 환경이 틀립니다. 그런 건 잘 서로가 응용해야 됩니다. 예, 그래 아시고 이런 거 부업을 할 땐 그래 하고 양봉하는 사람은 양봉만 전문으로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사과하는 사람은 사과만 전문으로 해야 됩니다. 그리고 그 양봉하는 사람은 사과를 사 먹어야 되고 사과하는 사람은 꿀을 사 먹어야 됩니다. 이것도 좀 하고 저것도 좀 하고 이러면 옳게 되는 한 개도 없습니다. 솔직하게. 그리고 또 하나 이 얘기는 남보다 1인자가 돼야 됩니다. 남을 리드해 나가야 돼요. 남 따라가 날마다 가면요 안 돼요. <laughs> 왜 그런지 압니까? 날마다 2등이에요. 언제 지금은 배우는 단계가 그렇지만 어느 시기가 되면은 저분같이 3년만 되면요 잘 풀어나갑니다. 이해도 되고. 근데 남보다가 앞서간다는 것을 생각해야 돼요. 돈이 들어도 돈 들어봤자 1,000만 원 미만이면 솔직하게 얘기가 옳게 하려고 해도 2천만 원 미만이면 차까지 다 해가지고 벌통까지 다 직지가지고 그래 합니다. 땅이 있을 경우에 이 얘기예요. 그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? 그죠? 그러니까 꼭 하시고 그래 하시고. 그리고 전문화를 하려고 하면은 딴 거 다 쳐야 됩니다. 농사도 그저 내 먹을 거만 하고. 내가 꼭 말하고 싶은 사람은 사과하면 사과를 전문하고 마하는 사람은 거기에 마의 전문을 해야 1인자가 되지. 마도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면요. 물론 그 논리가 이런 게 있더라고요. 마하는 사람과 고추하는 사람과 똑같은데 어느 훈련이 들었을 때 마가 안 되면 이거 되고 그것도 그 사람대로 시스템이에요. 뭐가 안 되면 이거 되고 그럴 때 그래 합니다. 근데 나는 강조하고 싶은 사람은 전문성을 가지고 한 개만 열심히 해라.
내 주장이에요. 그래 내가 내 안에 구성, 벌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으며 어떻게 돼간다 하는 것을 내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 오늘 우리 여기까지 합시다.
예.
그리고 이제 언제나 웃는 얼굴로 만나서 허탈 없이, 그리고 이제 다음에는 내 출석도 부릅니다.
예.
그래야 또 이거 결과가 있지요. 그렇죠? 그 출석도 부른다 하기 전에 명단을 갖다 여놓고 사인만 하십시오.
예.
그러니까 감사합니다. 예.
감사합니다.
저 선생님 하나 질문이 있습니다.
예. 네, 그러세요.
예, 제가 저 이쪽에 전혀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이미 말이 서툴지도 모르겠습니다.
네. 네.
다름이 아니라 3, 5년 전에 제가 듣기에 우리나라 지금 양봉이 토종벌이 뭐 전염병으로 인해서 전멸이 되다시피 하고 또 뭐 아카시아 꽃이 사멸되기 때문에 지금 양봉 산업이 뭐 위기에 봉착했다 뭐 이런 얘기를 좀 들었거든요.
네. 예. 예.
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.
예, 예, 그렇습니다. 지금 토종벌이 말이죠. 죽어가고 있어요. 지금도 그래요. 그 봉충, 봉안 항충병이라고 새끼가 그 알을 세놓으면 죽어나옵니다. 그것은 <clears throat> 우리가 프리폴리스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. 프리폴리스. 예, 프리폴리스. 이건 뭐 어떤가 하면요. 우리 그 벌은 앞으로 내가 이 얘기는 하겠지만은 그 우리 서양벌은 프리폴리스를 채집을 해서 그게 뭔가 하면 천연 항생제에 우리가 시중에 파는 항생제에 500배나 높은 항생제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여왕벌이가 알을 놓기 위해서 알을 놓으라고 일벌들이 그 방 안에, 육각형 방 안에 소독을 해주는 것이 프리폴리스입니다. 그리고 겨울에 바람 안 들어오라고 막는 것이 프리폴리스예요. 그런데 우리 서양벌은 이태리아종은 그걸 다 하는데 우리 토종벌만은 그걸 안 해요. 안 하기 때문에 세월이 지구가 자꾸 변하기 때문에 프리폴리스가 없기 때문에 그 항생제가 없잖아요. 그리고 소독이 안 되잖아요. 무균 상태를 안 만들어. 프리폴리스는 이걸 벌통 안에 무균 상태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걸 만드는데, 만들어서 다 바르는데 우리 토종벌은 그게 없습니다. 그래서 죽고 앞으로, 그리고 아가시아가 그렇다 하지만은 아가시아는 그 당시에 한때 그럴 때가 있어서 지금 다 살아나서 관계없고, 또 하나 재미나는 얘기 하나 할까요? 우리 대한민국이 쪼매하지요.
예.
그런데 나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대한민국을 다리미로 싹 다린다면 피어질 거 아닙니까? 막 이를테면은 산이라는 얘기를 피었을 때 얼마나 넓다 막 생각해봤습니까? 그게 마구다 밀월입니다. 산이 이래 이래 돼 있지만은 지금은 산이 있어서 적지요.
그런데 만일에 우리가 다리미로 싹 산을 피웠다고 생각하면 대한민국이 하나 힘이 없습니다. 그게 다 미련입니다. 미련. 미련이고 지금도 꽃이 안 보이죠. 산에 들어나가면 양봉하는 눈으로 딱 보면 꽃이 아닌 게 없습니다. 그리고 아가시아는 최고가 아닙니다. 아가시아는 우리 집에는 6만 원 받고 방꿀 7만 원 받고 작꿀 7만 원 받습니다. 왜? 아가시아는 등급이 한 단계 낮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작꿀 같은 건 많이 떠야 됩니다. 그런데